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돈 없고 빽 없고 운이 나빠도 리치라는 재미있는 책입니다. 리처드 세인트 존 지음, 이진원 옮김, 위즈덤하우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가끔 이럴 때 있지 않으세요? 친구들은 다 잘 나가는데 나만 일이 잘 안 풀리고 그에 따라서 경제적 상황도 안 좋으면 돈도 없고 빽도 없고 운도 나쁘고 나는 왜 이럴까 하면서 한숨을 내쉬게 되는데요. 이 한숨을 이 책이 조금은 잠재워 줄 것 같습니다. 돈 없고 빽 없고 운이 나빠도 리치. 진짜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제목 하나에 다 넣었는데요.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으시나요? 이 책은 우리가 다 알만한 성공한 사람들 500명을 10년 동안 인터뷰한 끝에 찾아낸 성공의 법칙 8가지를 정리한 책입니다. 성공으로 이끄는 진정한 요소들을 8가지로 압축했는데요. 열정, 일, 집중, 추진력, 아이디어, 개선, 도움, 인내, 이 8가지입니다. 이 8가지 성공 법칙들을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실행에 옮기려고 노력한다면요, 성공에 다가갈 수 있을 텐데요. 지금부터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성공 법칙입니다. 열정인데요. 열정은 성공으로 가는 출발점이기에 자신의 열정을 찾아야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기 때문에 돈이 아닌 사랑을 쫓아야 하는데요. 그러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열정은 열등생을 우등생으로 만드는데요. 열정을 발견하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으므로 계속해서 열정을 찾아야 합니다. 열정을 찾아내는 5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1. 열정을 찾아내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 있다. 2. 많은 경로를 탐구하라. 3. 천직에 빠지라. 4. 지갑이 아니라 마음을 쫓아라. 5. 좋아서 하면 돈은 저절로 생긴다. 배우 러셀 크로가 내게 이런 말을 했다. 나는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배우가 체질에 맞는 것 같다. 그는 또한 열정은 우리가 무슨 일을 하면 되고 무슨 일을 하면 안 되는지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했다. 나는 대본을 보고 온몸이 떨리지 않으면 영화를 찍지 않는다. 나는 내가 열정을 가진 영화만 만든다. 두 번째 성공 법칙은 일입니다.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일하는데요. 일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이며 그들에게 일은 재미있는 것으로 일을 즐기는 것입니다. 일이 성공으로 이끄는데요. 일에 대한 9가지 조언을 알아보겠습니다. 1. 일을 즐기는 사람이 되라. 2. 성공한 사람들은 즐기면서 일한다. 3. 명심하라. 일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다. 4. 금요일의 해방감은 잊고 일할 수 있는데 감사하라.
5. 장시간 일할 준비를 하라. 6. 필요하다면 잠을 줄이라. 7. 노력이 재능보다 중요하다. 8. 강력한 직업 윤리가 필요하다. 9. 땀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성공이란 누구에게나 쉽게 오는 것이 아닌데도 우리는 그럴 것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며칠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일하다가 새벽 4시에 차를 몰고 집으로 가던 도중 아무도 이렇게 열심히 일해야 하지는 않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때가 기억난다. 그러나 지금 500명이 넘는 성공한 사람들을 인터뷰한 뒤 나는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늘 열심히 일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됐다. 단 한 명도 성공을 거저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다. 아마존닷컴의 창업자인 제프 베조스에게 한번 물어보자. 그가 바로 기술과 인터넷을 바탕으로 사업을 일군 사람이 아니겠는가. 그에게 쉽게 사업을 했는지 물었더니 그는 당신이 뭘 하고 싶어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주 열심히 일해야 한다라고 말했다. 가상의 일이 쉽다는 생각은 이제 여기서 접기로 하자. 유명한 대학 축구 감독인 루 홀츠는 예전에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흘리는 땀 속에 빠져 죽은 사람은 없다. 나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하고 싶다. 많은 땀은 여러분이 발전하고 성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강물과 같다. 세 번째 성공 법칙은 집중입니다. 모든 것에 관심을 분산시키지 말고 하나에만 장기적으로 집중하라. 넓게 사고하고 범위를 줄이면서 집중하라. 단기적으로는 집중을 방해하는 것을 무시하고 다른 데를 보지 말고 한 곳에만 몰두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라. 집중을 위한 세 가지 비법은요. 1. 집중을 방해하는 것들은 모두 없애라. 2. 집중의 방해물을 없애기 위해 멘탈 블라인더를 활용하라. 3. 흥미가 있다면 집중하기 쉽다. 구글의 공동 창립자인 래리 페이지는 내게 이렇게 말했다. 한 가지 중요한 목표에 집중해야 한다. 그렇게 하려면 많은 시간이 걸리고 외골수가 되어야 한다. 그러나 다른 것들도 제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 스탠퍼드 대학을 다닐 때 완전한 검색 엔진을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우리는 검색 엔진의 모든 부분들을 이해하고 세상과 교류하고 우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도록 컴퓨터 공학뿐만 아니라 경영과 같은 차원이 다른 분야에서도 혁신을 꾀해야 했다.
네 번째 성공 법칙은 추진력입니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은 수줍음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수줍음이 성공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자신감에 차 있을 것 같은데요. 의외로 수줍음이 많은 사람들도 많다고 하네요. 추진력을 높이기 위한 7가지 방법은요. 1. 도전하라. 2. 목표를 정하라. 3. 데드라인을 정하라. 4. 자율적으로 행동하라. 5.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라. 6. 일류 멘토의 도움을 받으라. 7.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라. 클래식 바이올리스트인 제임스 언은 멘토 덕분에 성공했다고 말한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뉴욕에 있는 우리 선생님은 내 자존심을 건드려서 화가 나게 만들어 내가 힘든 도전에 성공할 수 있게 만드시는데 대가였다. 내가 중요한 어떤 일을 할 수 없을 거라고 누군가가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죽고 싶을 정도로 싫었기 때문에 나는 정말로 정말로 열심히 노력했다. 나는 좋아, 내가 능력이 된다는 걸 보여주겠어 라고 말하곤 했다. 죽을 것처럼 힘들어도 내가 능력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다. 다섯 번째 성공 법칙은 아이디어입니다. 아이디어는 성공으로 가는 길을 밝혀주는데요. 아이디어는 우리가 문제를 풀고 기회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아이디어는 모든 분야에서 큰 변화를 만드는데요. 누구라도 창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찾아내는 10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1. 문제를 가져라. 2. 주위를 살피면 아이디어가 생긴다. 3. 계속해서 들으라. 4. 호기심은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5. 질문을 던지면 아이디어를 얻는다. 6. 아이디어를 빌려서 그것을 새로운 아이디어로 키워라. 7. 다른 것들을 서로 연결하라. 8. 많은 실수를 저지르라. 9. 실수가 언제 좋고 나쁜지를 알아내라. 10. 날아가 버리기 전에 아이디어를 적으라. 저는 이 10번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평소에 정말 반짝하고 떠오를 때가 있잖아요. 그때 바로 적어야 합니다. 이따가 적어야지 하면요. 아, 뭐였지 하면서 그냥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 아이디어가 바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공기 중으로 날아가지 않도록 꼭 노트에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비틀즈의 음반 프로듀서인 조지 마틴은 존 레논은 관련이 없는 것들을 연결해서 노래를 만드는데 천부적이었다라고 말한다. 어느 날 존은 랭커셔 블랙번에 있는 4,000개의 구멍이라는 신문기사 제목이 마음에 들어서 그와 관련한 노래를 만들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그는 폴 맥카트니에게 노래 중간에 뭐 넣을 게 없을까라고 물었다. 폴은 자신이 또 다른 노래를 갖고 있으나 그것은 존이 작곡하는 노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말해주었다. 그러자 존은 상관없어. 두 노래를 붙이면 돼 라고 말했고, 그래서 태어난 것이 내가 좋아하는 비틀즈의 노래 A Day in the Life였다. 일러스트레이터인 필립 버크는 실수를 저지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처음에는 소극적이었으나 나중에 그런 두려움을 극복하게 됐다고 말했다. 나는 이제 실수를 저질러도 괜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뭔가를 시작한 다음에 중간쯤 하다가 완전히 없애고 다시 시작하기도 한다. 만일 마음에 안 들면 그것을 완전히 지워버린다. 그래도 여전히 마음에 안 들면 또다시 그것을 지워버린다. 아마 10번이라도 내가 그린 그림을 몽땅 지워버릴 것이다. 그렇게 자신이 했던 일을 냉정하게 쓰레기통에 버릴 수 있는 의지가 필립을 롤링스톤즈와 같은 유명 그룹이나 베네티 페어 같은 잡지 및 마돈나와 같은 유명인들과 같이 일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다. 여섯 번째 성공 법칙은 개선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개선하는데요. 하루아침에 성공할 수는 없기 때문에 시간과 실패와 잘못과 비판과 거부의 역경을 겪을 때도 인내하면서 계속해서 노력하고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개선을 위한 7가지 방법은요. 1. 더 좋게 만들라. 2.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정말 잘하라. 3. 최선을 다하겠다는 목표를 세우라. 4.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하라. 5. 계속해서 반복하라. 6. 장점에 집중하고 약점은 잊으라. 7. 약점은 아웃소싱하라. 성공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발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발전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 선도적인 섬유 디자이너인 잭 레너 라스는 80세 때 남은 여생 동안 뭘 하고 싶으냐는 내 질문을 받고 이렇게 간단히 말했다. 계속해서 발전하고 싶다.
일곱 번째 성공 법칙은 도움인데요. 성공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가치가 있는 것을 제공하고 도와줍니다. 이런 도움이 성공으로 이끌고요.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다른 사람들이 사랑하는 일을 도와주라고 하네요. 도와줄 수 있는 8가지 방법은요. 1. 여러분 자신이 아닌 여러분이 돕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라. 2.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라. 3. 다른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라. 4. 다른 사람들의 시각으로 보라. 5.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라. 6. 에고를 버리라. 7. 돕는 것과 아첨하는 것은 별개다. 8. 잘 도와주기 위해 뭐든지 하라. 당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라. 그런 다음에 그 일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게 하라. 그들도 그 일을 좋아한다면 그들은 그로 인해 대가를 지불할 것이다. 조앤 롤링도 그렇게 돈을 벌었다. 그녀는 글을 쓰겠다는 열정 하나만 갖고 시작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녀는 자신을 위해서 글을 쓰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그녀는 모든 사람들의 가슴 속에 있는 해리포터를 위해서 글을 썼다. 따라서 그녀가 책을 쓰는 것을 좋아하는 만큼이나 아이들은 그녀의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한다. 그로 인해서 롤링은 영국에서 가장 부유한 여성이 되었다. 나는 자신이 원하는 글을 쓰는 많은 작가들을 봤다. 그건 좋은 일이다. 그러나 그들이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글을 쓰지 않는다면 늘 가난한 상태로 남을 것이다. 최근 들어 나는 평소 알고 지내던 작가에게 이 책의 내용을 요약해서 보내줬다. 며칠 뒤에 그가 나를 찾아오더니 이렇게 말했다. 왜 내가 글을 써서 돈을 벌지 못하고 있는지 몰랐었는데 이제야 알 것 같다. 나는 글쓰기를 좋아하고 당신이 말하는 성공을 가져다주는 모든 일을 하고 있는데 한 가지를 하지 않았다. 독자들을 위해 글을 쓰지 않았던 것이다. 나는 나를 위해서만 글을 쓰고 있었다. 그의 말이 맞다. 나는 그가 자신의 글의 주제에 열정적으로 매달리고 있다는 것을 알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주제에 관심이 없었다. 그러니 그들이 애써서 번 돈을 그가 쓴 책을 사려고 지불하지 않았던 것이다. 여덟 번째 성공 법칙은 인내입니다. 참고 인내하고 견딜 준비를 하면서 계속해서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성공에는 보통 10년이 걸리는데요. 실패는 성공을 만드는 비료이기 때문에 인내가 필요합니다. 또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자신과 자신이 하는 일을 발전시키기에 어떤 곳에서나 더 잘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연습하고 항상 최선을 다하겠다는 목표를 가져야 합니다. 인내하기 위한 9가지 방법은요.
1. 큰 걸음보다는 작은 걸음을 걸으라. 2. 포기 공포증을 개발하라. 3. 절대 포기하지 말라. 4. 변동력을 개발하라. 5. 포기할 수 없다는 고집을 부리라. 6. 단기적으로는 조바심을 내고 장기적으로는 인내하라. 7. 뒤돌아보지 말라. 8. 생활의 균형이 깨질 정도로 몰두하라. 9. 끈질기게 전진하라. 성공한 사람들은 인내심이 많은 사람이기도 하다. 에미상을 수상한 뉴스 앵커 포레스트 소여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실패를 참아낼 줄 안다. 친구들은 내가 입에 뼈를 물고 있는 개와 같다고 말한다. 코를 얻어맞아도 나는 계속해서 물고 늘어지는데 이런 노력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다. 그린피스의 공동 창립자인 로버트 헌터는 백과사전의 방문 판매 영업사원으로 일하면서 인내의 중요성을 깨달았다고 말했다. 내가 두드리는 50번째 문이 닫히더라도 51번째 문은 열릴지 모르기 때문에 인내를 가져야 한다. 내가 배웠던 그 어떤 것보다 그때의 경험이 내가 그린피스 일을 하는데 도움을 주었다. 성공은 멈추지 않고 가는 여행이라고 하는데요. 책을 재미있게 읽을 수 있었던 것은 저자가 인터뷰한 내용들을 들려주고 있기 때문에요. 그 생생한 목소리를 읽을 수가 있어서 저자 혼자만의 이야기를 읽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500명을 인터뷰한 만큼 다양한 직종에서 일하는 이들의 성공 방식도 그만큼 다양하기 때문에요. 성공의 법칙 또한 다방면으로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성공 법칙을 이 한 권에 담아서 성공 비결을 한눈에 읽을 수 있기 때문에요. 많은 분들이 읽어보시면 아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